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은 쌍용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등록 이천십구 년형 차량이고요. 이 점 이 프레스티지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주인이 한 번도 바뀌지 않은 일 인 신조 차량의 주행거리가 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보험 이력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차 피해에 대해서는 영 원, 상대차가 뭐 삼십만 원인가 이십만 원밖에 없는 보험 이력도 없는 뭐 그런 차량이라고 봐도 됩니다. 이 렉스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특히 유리하신 분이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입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이 차량을 판매하면서 부가세 포함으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 차량을 개인 사업자나 법인에서 구입하게 되신다면 부가세 환급까지 받을 수 있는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분들 중에서 뭐 직원분들 뭐 영업용 차를 구입하실 때 자가용으로 구입을 하시려고 계획을 하시다가 이 렉스턴 스포츠 같은 차량도 많이들 구입을 하시게 되는 그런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렉스턴 스포츠 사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뒤에 짐을 싣고 뭐 인부를 같이 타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 하체가 오프로드라든지 이 공사장 현장에서 사용한 차들이 간혹 중고차 매물에 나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 차체가 높기 때문에 이 밑에서 이 하부 상태를 좀 체크하면 좀 짐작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요. 엔진룸을 볼 때도 구석구석 보다 보면은 뭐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차량이 어떻게 사용이 됐는지 좀 꼼꼼히 또 봐야 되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은 이 대상 차량의 외관 실내 보여드리고 영상 중후반쯤에 이 대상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 시세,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해서 내용들을 말씀드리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을 살펴볼게요. 외관을 둘러보겠습니다. 일단 크롬 휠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 인치 휠이고요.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로 트레드는 좋습니다. 이게 면을 살펴보시면 이쪽에 약간의 그 dent가 좀 필요로 하는 면이 있긴 한데요. 이게 뭐 크게 흠이 나지 않기 때문에 아마 그냥 두지 않았을까 싶긴 합니다. 이 차량은 제가 매입을 해놓은 차량은 아니고요. 저 이삭모터스 직원분께서 가지고 있는 차 중에 추천해 드릴 만한 차량을 선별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락처 같은 경우에는 그 저희 직원 연락처가 어, 안내가 되고 있습니다. 크롬 휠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뒤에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도 보면 이쪽에 몰딩 쪽에 약간의 흠은 보입니다. 후면을 살펴보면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있고요. 자, 이 적재함 공간에서 특이한 게 있죠. 이 슬라이딩 베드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연 다음에 당기면 이런 식으로 짐을 꺼내기가 굉장히 좋은, 그러니까 이, 이 짐 자체도 손이 닿지 않, 않지만 이렇게 당겨 가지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자동차 설명책자하고 삼각대, 공기압 키트 뭐 그런 식으로 지금 실어 놓으신 거고요. 이 짐을 안쪽에 이렇게 넣었다고 치면 자, 손이 안 답니다. 이 슬라이딩 베드를 찾는 분들에게는 더욱더 좋은 매물이겠죠. 조수석면을 살펴보겠습니다. 휠 이쪽 모서리 끝부분에 약간 흠은 있습니다. 타이어, 뒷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조수석면은 전반적으로 아주 양호한 컨디션입니다. Surround view가 있으니까 당연히 사이드미러 쪽에도 카메라가 있죠. 조수석의 휠, 타이어, 예. 앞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뒤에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외관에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운전석 쪽에, 어, 흠이 보이는 곳이 한 두 군데 정도 있는데 아주 미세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뭐 미워 보인다 그런 거는 없고요. 바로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자, 엔진룸 살펴보시면요, 일단 냉각 수량 아주 적절하죠. 그리고 제가 엔진룸 안에서도 차를 어떻게 사용했는지 구석구석 비춰서 보면은 이 현장에서 타던 차량들, 그리고 오프로드 했던 차량들은 이 안쪽으로 이 흙들이, 진흙들이 막 묻어 있어요. 저희가 엔진룸 세차를 하긴 하지만 그 진흙들은 다 날아가지가 않습니다. 흔적이 다 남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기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오일이 샌다면 이 앞쪽에서도, 어, 오일이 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베어링이 앞쪽으로 있는데요. 이 베어링에서 소리가 난다면 이 벨트라든지 베어링 쪽 교환 시기가 왔다, 그렇게 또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엔진 소리 아주 좋고요. 뭐 하부 상태도 누유 없는 차량으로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자, 윈도우 스위치 자동 접이식 미러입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모서리 부분 해지거나 찢어진 부위 없습니다. 주행거리 보시면 팔만 이천삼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요. 핸들 왼편은 블루투스 쪽과 열선 핸들 스위치고요. 오른쪽은 크루즈 컨트롤하고 계기판 조절하는 리모컨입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넣어볼게요. 자, surround view인데요. 지금 전방 쪽이 어둡게 나오는데 양 사이드는 보이죠. 그리고 이 버튼을 이런 식으로 누르면 양 옆에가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 surround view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입한 차량이 아니고 저희 직원 차량인데 이 앞쪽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그거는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조수석 시트 컨디션, 도어 트림하고 대시보드 전반적으로 아주 양호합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이 채널 적용되어 있고요. 이 공조기 쪽 보시면 버튼 닳거나 해진 부위 없고요. 열선 시트 버튼은 이쪽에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봉 밑으로 보면 이제 사륜구동에 대한 그 스위치, 그리고 차량 키는 두 개 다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아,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이 뒷좌석 같은 경우는 사용감이 거의 보이지가 않습니다. 시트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매트는 코일 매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뒷좌석에서 착좌감은 이 승용차하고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이건 승차감을 보고 사는 차는 사실 아니죠. legroom이라든지 헤드룸은 넉넉한데요. 이 등받이가 조절이 안 돼요. 이게 끝입니다. 그래서 뒷좌석은 좀 많이 불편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이 차량이 뭐 승차감을 위한 차량은 아니어서 장거리를 많이 다니신다 그러면 이제 뒷좌석에 있는 분은 조금 힘들다, 그거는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에서 뭐 엔진 소리라든지 떨림 그런 거는 굉장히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 실내에 담배 냄새 그런 거 없습니다. 악취 없고 어, 쾌적합니다.
시세 체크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식으로 렉스턴 스포츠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보니 서른다섯 대가 나옵니다. 가장 저렴한 차량은 천백십만 원부터 가장 비싼 차량은 천팔백팔십만 원까지고요. 중간 시세가 천오백, 육백 정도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천오백만 원 이하로 돼 있는 차량들은 십만 킬로미터가 다 넘어갑니다. 보시면 십이만부터 시작하죠. 쭉 이렇게 올라가는데 십오만, 십사만, 십사만, 십이만, 이십일만, 이십이만, 이십이만 이렇게 저렴하게 나와 있는데요. 그리고 천오백이 넘어가는 순간 이제 주행거리가 이제 십만 킬로미터 이내로 뚝 떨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뭐 추가적인 옵션이라든지 차량 컨디션에 따라서 금액이 쭉쭉쭉 올라가긴 합니다. 바로 영상 속 차량 살펴볼게요. 네, 영상 속 차량이고 이 차량에서 저는 가장 좀 마음에 드는 부위, 이 적재함 안에 있는 이 슬라이딩 bedding, 이게 정말 편해요. 이 짐을 뺄 때 굉장히 좀 편한 하나의 뭐 별건 아니지만 이 판이 정말 편합니다. 그래서 이 고객님들 중에 렉스턴 스포츠 찾는 분들 중에 이게 장착되어 있는 걸 또 찾는 분들이 꽤나 있어요. 성능 보시면 팔만 이천 킬로미터고요. 특별 이력, 용도 변경 다 없습니다. 그리고 단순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하부 상태도 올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이 당시 렉스턴 스포츠는 와일드, 어드벤처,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고요. 네 가지 중에 와일드는 수동 전용 차량이기 때문에 빼자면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이제 어드벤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팔 인치 휠, 스마트 키, 뭐 기본적인 옵션만 들어간 게 어드벤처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이 되면은 이 계기판의 디자인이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자, 이제 가운데 보시면 이제 컬러 계기판으로 들어가 있죠. supervision cluster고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 오토 라이트, 운전석에 전동 시트, 그런 옵션들이 들어간 게 프레스티지고요. 노블레스가 되면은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가죽 시트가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가 들어가는 게 특징입니다. 이 렉스턴 스포츠를 저희가 이제 매입을 하거나 알선을 할 때 체크하는 게 일단 이제 소음, 엔진 소음인데 이제 댐퍼 풀리 쪽이죠. 벨트 소음. 제가 엔진룸 설명하면서 이 소리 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소리 쪽으로 좀 체크하기가 애매하다 그러면은 그 벨트 색상. 자, 이게 벨트가 보이죠? 이 벨트에, 벨트가 지금 검정색이잖아요. 근데 이게 갈색으로 보이는 차가 있습니다. 이 렉스턴 스포츠뿐만 아니고 뭐 다른 소렌토라든지 산타페를 보실 때도 어, 이 벨트가 이쪽에 있죠. 소렌토랑은 이 벨트 색깔이 갈색이다 그러면은 녹 가루가 묻어 있는 겁니다. 이 벨트가 이제 고착이 되면서 녹을 막 날리는 거거든요. 이 녹을 날리면서 빨간색이 변하면 이거는 곧 댐퍼 풀리 쪽하고 겉벨트를 교환을 해야 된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 엔진오일 팬 쪽, 그러니까 이 엔진 하단에 있는 팬이 누유 있는 차량들이 꽤나 있어요. 그래서 하부를 좀 체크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는데 이 렉스턴 스포츠는 이 화물로 들어가기 때문에 공사 현장 또는 오프로드 그런 데서 이렇게 사용을 했다면 이 중고차를 구입하는 게 좀 험한 곳에서 사용이 됐다면 좀 별로 좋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하부 상태를 좀 체크하는 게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게 말씀드린 내용이 제가 매입하거나 고객님들이 왔을 때 이 알선할 때 체크하는 부분들이에요. 그리고 이 렉스턴 스포츠가 이제 리프, 파이브 링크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리프 같은 경우에는 그 포트나 봉고 같은 그런 시스템, 판스프링으로 되어 있어요. 쇼바 쪽이. 그리고 파이브 링크는 이제 자가용 쪽으로 이제 운영하는, 그러니까 승차감 쪽에 좀 차이가 있다고 말은 하는데요. 사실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전문가들은 차이가 나겠지만 일반적인 사람들은 잘 뭐 체크는 못할 것 같고, 하여튼 뒤에 짐을 많이 실어야 되는, 그러면 리프라는 차량을 구입하는 게 맞습니다. 이상으로 렉스턴 스포츠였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렉스턴 스포츠는 제가 매입을 한 차량이 아니고 저희 직원이 가지고 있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차량 상태가 좀 괜찮은 차량을 제가 찾아가지고 우리 구독자님께 소개를 해드리니 영상 속에 나와 있는 연락처는 저희 직원 연락처로 안내가 되고 있으니 혹여라도 이 차에 대해서 마음에 드시자면 이 연락처로 전화를 하셔서 뭐 상담 받으시면 아마 친절한 상담 해주실 겁니다. 이상으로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이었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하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